아그네스님, 저에게 힘을 주세요. 으아! 아! 아직 모자라. 대결에서 충분히 사용하려면. 열심히네. 잘 돼가. 헤르주나. 그날은 내가 좀 심했지? 미안해. 대사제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에 제정신이 아니었어. 아, 아니야. 나도 오랜만에 봤는데 반갑단 말도 못했네. 솜씨가 제법 늘었네. 내가 한번 봐줄까? 고마워, 헤르주나. 여기. 매직볼이. 이런, 실수로 미끄러졌네. 미안. 내일 대결 기대할게. <laughs> 어쩜 좋아. 이게 대체 또 헤르주나 그 녀석이야? 걘 왜 자꾸 널 괴롭히는 거야? 어릴 땐 제일 친한 친구였는데.
You what?
뭐? 우린 어릴 때부터 이 신전에서 함께 자랐거든. 돌려줘, 내 매직스톤.
<laughs> 이렇게 못생긴 스톤이 어딨어?
맞아, 아데오나 엉터리.
아데오나 돈탱이.
<laughs>
Word Magic Snake!
너희들 한 번만 더 아데오나 건드렸다간 봐. 뜨거운 맛을 보여줄 테니까. 알았냐?
알았어.
난 꼴찌라서 아무도 스톤을 못 만지게 하니까. 참네. 기다려봐. 어? 자, 너만의 워드 매직 스톤이야. 와, 멋지다. <laughs> 고마워, 헤르주나. <laughs> 그렇게 친구처럼, 언니처럼 약한 나를 지켜줬었어. 그랬었지. 너랑 난 제법 가까웠어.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.
Word Magic Snake!
아그네스님, 제가 해낸... 아데오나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습니다. 몇 년을 가르쳐도 실력이 제자리니. 아데오나?
큰 달일수록 늦게 차오르는 법이지. 사실 그 아이의 잠재력은 아주 놀라운 수준이네. 장차 나의 뒤를 이을 만한 재목이라 할 수 있을 거야.
꼴찌 아데오나가 대사제님의 후계자?
아이들에겐 비밀로 해주게. 특히 헤르주나처럼 뛰어난 아이에겐 상처가 될지 모르니.
당신을 어머니처럼 섬기며 누구보다 열심히 수련했었죠. 하지만 돌아온 건 보여드리죠. 대사제님, 누가 진정한 당신의 후계자인지.
구독과 부탁해.
좋아요! 부탁해!